맞아, 세 개 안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여기다.
아.
여기 들어가자. 뭔가 약간 맛집 포스가 느껴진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 주부 좀 하겠습니다.
뭐 지난주에 명장면이 나왔잖아요.
크유 크유 크유. 조개구이.
조개구이를 중짜하고 그리고 이제 소주 맥주. 아니 잠깐만, 여기 뭐 원하는 거.
아,
자, 본인이 원하는 거.
복분자?
복분자.
좋아요.
좋다.
응.
두 분 앉아있으니까 완전 영화 같다.
그죠?
네.
맛있겠다.
근데 어제 그 자기소개 했을 때
응.
가까웠으면 좋겠다고 했잖아.
아, 맞아.
그 이유는 혹시 이전 그 연애에서 약간 깨달은 바가 큰 건가?
아무래도 그런데, 그치.
그렇구만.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아, 장거리 하면서. 만약에 또다시 뭔가 기회가 온다. 뭔가 장거리 할 기회가. 자, 어떻게 할 겁니까?
또 장거리 얘기 나왔어.
장거리가 제일 관건이지.
그러게요.
네.
근데 고민될 것.
고민되겠지? 자, 이거 짠.
아, 짠. 고민될 것 같긴 한데.
뭐
사람이 다르니까. 사람이 다르니까.
사람이 달라서 상황이 다르다.
사람이 다른.
그 마음에 따라서 달라지겠지 뭐.
응.
장거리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 맞아, 맞아.
부산 놀러 온 적 언제 마지막으로? 그 당시에 죄송합니다. 안 묻겠습니다. 예. 아, 방송 봐야겠다. 3기.
아.
어땠는지 당시에. 어땠는지 당시에.
막 그런 낯간지러운 말 같은 것도 잘하고 그러나?
진짜 신기한 거야. 아, 어떤 거 혹시 뭐
뭐 사랑해, 좋아해, 보고 싶다. 뭐.
아이, 뭐 그런 거는 뭐 사귀면 할 수 있지.
너가 아, 그런가?
사귀면 할 수 있지 무조건.
그런 거 안 해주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에이, 그러면은 뭐 되나 남자.
<laughs> 맞아.
표현을 해야지, 표현을.
저게 다 어떻게 보면 고도의 밀당이에요, 저거. 약간 텐션 주기 위한 거.
고등.
잘생기고 예쁜 애들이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지금 둘이 근데 계속 그러고 있어 지금.
우린 저런 게 있어. 일단 취하고 보자인데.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나?
물어봐야지.
무섭지 갑자기? 뭔데?
<laughs> 아니, 그냥 이제 실제로 만났었는지 궁금해가지고.
아, 그 나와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응.
그냥 나와서 한 2주 정도 내가 서울 가서 이렇게 좀 더 이야기를 해봤다. 해봤는데 뭐, 뭐라 해야 될까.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게 서로에게 좀 더 약간 좋을 것 같다.
응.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마무리하게 되었지. 본인은 좀 만나다가 헤어지셨고.
그치, 사귀다가 헤어졌어.
좀 약간 <laughs> 말할 때마다 부끄러워한다.
아,
근데 숨기고 싶은 그런 과거 그런 건가?
떠올리고 싶지 않은 과거라서.
죄송합니다. 이제 언급 안 하겠습니다.
아, 예.
네.
헤어진 사람들은요 빨리 잊어야 됩니다. 새로운 만남을 위해서.
저 목을 좀 데울 겸 한 잔 먹.
아, 좋습니다. 아, 빨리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짠.
예, 아유 맛있겠네.
제가 또 한 잔 네, 따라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짠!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나옵니다. 3, 2, 1, 큐!
맛있죠?
맛있숑이 먼저였구나.
마시숑.
아, 맛있숑이 먼저.
마시숑.
맛있숑.
마시숑.
맛있숑. 맛있숑.
맛있용.
맛있쇼. 이거 아니라
마시숑.
맛있용.
맛있숑.
맛있죠?
아, 맛있다. 자, 오늘 아까 인터뷰할 때,
아, <laughs> 바로 마시자마자.
자, 종숙님, 자, 오늘 누구와 데이트 하고 싶습니까?
<laughs> 오늘 누구와 낮술을 하고 싶으십니까? 오늘 낮술을 하고 싶은 사람으로 선택한 사람은
얘기하려나? 종수라고?
이기종수님이었습니다. 이기종수님이었습니다.
얘기하네요.
오, 솔직한데?
아, 이제 이유는 좀 어제 좀 근데 좀 약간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 게 어제 이제 1대1로 대화를 할 때 오늘 데이트 어떤 거 하고 싶냐고 물어보셔가지고 김칫국을 좀 한 사발 드링킹하고 내일도 나랑 데이트를 하고 싶으신가?
네.
<laughs> 이런 생각하고.
아.
내일은 만약에 데이트가 주어진다면 뭐 하고 싶어요?
아, 아까 꽃축제 있다고 했던 거 갈 수 있으면 가면 좋겠다?
아, 꽃축제? 아, 어, 그러네.
네.
와, 내일 진짜 한번 갈 수 있으면 가요.
그런 거? 좋아요.
더.
저렇게 약속까지 했잖아요.
음.
뭐?
너무 갑작스러운 선택이었어.
그쵸. 옥순님과의 데이트를 선택하다니.
기회가 되면 그런 데이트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나는 또 그런 줄 알고 이제.
죄송합니다. 제가 와가지고.
아니 근데 그 이제 영철님도 물론 얘기를 했죠.
뭐라고?
아, 영철님도 이제 같이 알아가 보고 싶다 이렇게. 제대로 된 데이트를 못했으니까.
그래도 리스트에 있었네.
그럼 아니 이 리스트라고 하니까 좀 웃긴데.
그걸로 족합니다.
<laughs> 그럼 오빠 아니 아이고.
오빠. 한 잔의 오빠.
오빠.
아, 아니, 아니.
그럼 오빠 아니 아이고. 표현이 아니 그게 아니.
오빠?
아, 반말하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그 영철님은 반말하면서 영철은 오빠라고.
아, 편하게 돼. 오빠라 하면 되지 뭐.
분위기가 되게 좋다 여기.
크유! 크유! 예, 러블리즈 아추에 이어서 크유!
유!
널 보면 복분자가 당길 것 같아. 아, 크유. 크유. 좋습니다. 예, 뭘 자꾸 감탄해요. 예, 저 예능인입니다. 예, 그럼요. 자, 할게요.
잘 마시네.
아, 또 마실 땐 마시지.
마실 땐 마시지.
왜 이렇게 편해 보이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급하세요?
<laughs> 아니.
귀여워.
아니 그냥 뭐 따라주는 거 아니어도.
근데 이제 발동이 걸렸나 보다, 그치?
아니 아까 술 못 마시는 척 하더만. <laughs> 엄청 잘 드시네.
내 숨불이 다 딱 걸렸네.
어.
<laughs> 아, 질문. <laughs> 어젠가? 그 병 돌리기 진실 게임 할 때.
여기서 이제 나는 솔로 보면서 저 보고 싶었던 출연자가 여기 있다.
내가 만나고 싶은 출연자가 있다.
어?
아, 본인이 걸렸네.
이렇게.
<laughs>
아.
저는 있습니다.
오.
네.
오.
그게 이제 정숙은 어?
누군지 물어봐도 되나? 궁금스?
현숙이거든? 현숙이거든? 나 현숙이 진짜 보고 싶었거든.
아, 대박.
아. <laughs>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아! 지금 표정 관리 안 되지? 갑자기 술 깬 것 같아. 나 아니야. 현숙이를 얘기해버리네.
아, 고장났어, 고장났어, 방금.
다른 기준이 없는 스타일이잖아. 특이했어 약간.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재밌게 봤었단 말이야. 그래서 아 저분 한번 보면 재밌겠다. 약간 이성적인 감정보다는 약간 그런 거? 뭐 호기심? 뭐 대화를 해보고 이러니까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시무룩해졌어.
자, 본인은 있었습니까?
나? 11기 영철님이랑, 응.
나? 아, 그렇군.
나 워낙 비주얼이 훌륭하셔가지고 뵙고 싶었습니다.
충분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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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입니다.
<laughs> 아, 진짜 생일이야, 생일.
오늘 생일이네. 아, 말해봐봐. 또 누구?
아, 결국
궁금하네.
또 한 명은 <laughs> 이기 종수님. 이기 종수님.
종수무새예요, 저분은.
근데 진짜 너무 신기했는데.
맞아요.
맞아, 계셔가지고.
그 두 분이 계시네.
맞아. 딱 그, 두 명.
애니메이션 얘기를 아무리 광수랑 얘기해도 결국엔 두 명이야.
그러게요.
광수하고 애니메이션 막 얘기하고 블랙홀 얘기해도 결국 빨려 들어가는 거는 영철하고
아무리. 네.
영철?
종수라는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요.
에.
영철과 종수에 빨려 들어가는군요.
어쩔 수 없다.
그런 거예요. 예.
벌써 다 마셔버렸나?
자,
취했다, 취했다. 약간 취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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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했어.
말투가 왜 그러는 거야? 친구야, 벌써 다 마셔버렸냐?
와, 대박. 한 병을.
이제 시작이지 뭐. 내가 봤을 때 지금부터 시작해서 밤까지 계속 마실 것 같은 느낌인데.
이제 저기 가서도 또 마시고.
아, 거기서 본 게임이지 이제. 거기서부터.
아, 여기는 이제 그냥.
아, 뭐 편안하게.
<laughs> 아, 왜?
너무 편안하면 강조하나?
왜요? 어, 맞아.
아, 그런가?
너무해. 나 부담 가지라고 해줘. 나 좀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어떤 거?
좀 이렇게 좋다는 표현 딱 해주고.
맞아, 나도 그런 남자 좋아해.
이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와라 이런 거?
응. 나 너 좋다.
너 내 거야라 뭐 이런 거? 너 내 거야라 뭐 이런 거?
응. <laughs>
순간 심쿵?
저게 웃겨?
심쿵, 심쿵.
아, 심쿵?
어.
그래.
맞아.
그게 웃기니?
어.
웃긴 장면인 줄 알았어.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심쿵도 저 정도 뭐 너 내 거 하자.
예.
이게 뭐가 그렇게 심쿵이란 얘기야. 이제 이것 때문에 그러지, 이것 때문에 그러지.
아, 이것 때문에 그렇죠.
아, 이것 때문에 그래.
예.
이번에 죄송한데 저 복분자 한 명만 더 주시겠습니까?
아, 더 먹네.
칼국수가 딱 때마침.
자자하더니.
칼국수 너무 많은 거야.
야, 맛있겠다.
완벽해.
보고 있습니다.
이거 위험한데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정숙 씨?
근데 지금 분위기가 서로 잘 통하니까, 잘 통하니까 이렇게 마시게 되는 거야.
분위기 너무 좋아.
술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먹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먹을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어.
또 이렇게 또 자리를 하니까 또 다르고.
저 분위기가 또 좋아서 그래.
오늘 데이트 신청한 그거거든. 어제 못했으니까 오늘 만나봐야지.
아.
야, 그런 걸로 이제 부담 없이 이제 온 거였거든.
응.
부담 없이 이제 온 거였거든.
응.
근데
응. 서운하다고 하죠.
솔직하시네요.
하나다고 하죠.
그냥 아니 뭔가 그냥 첫인상 때 선택했는데 그냥 아 얘기 못 해봤으니까 얘기해야지 이런 느낌으로 선택한 것 같아.
아, 솔직히 그게 맞아.
아, 겸손하지만 또 갑자기 또 칠 땐 치네.
그렇게 온 게 맞는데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달라 보이기도 하고.
약간. 아 그래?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달라 보이기도 하고.
아 그래?
저렇게 마지막 판 뭐 포장하고.
오.
<laughs> 누구랑 할 건데요? 괜찮아. 자, 이제 저녁 데이트 시간이 있습니다. 그럼 당신은 저녁 술은 누구랑 먹을 건가요?
현숙이라고 얘기할까?
아유, 나오면서 이제 현숙이랑 또 이야기를 했었거든.
어떤 얘기?
점심 데이트는 정숙님이랑 원래 하고 싶었었고, 아, 저녁 데이트는 이제 현숙이랑 하고 싶다. 이게 말을 했었기 때문에.
다 까네, 그냥 다 까.
아, 사전에 이미 다 얘기도 했구나.
<laughs>
네.
정숙은 조금
그치?
아, 너무 섭섭하죠, 솔직히.
섭섭하죠. 섭섭하지.
딱 이거 한 병 먹고 갑시다.
아, 좋아요.
이제 돌아갈 시간이 또 된 것 같아서.
네. 가서 또 현숙님이랑 데이트하시려고.
아,
귀엽게 질투하는 척하면서.
다 알고 있어요. 아이고.
아, 종수님이랑 데이트할 거잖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거든요.
또 종수, 종수로 딱 토스하고.
다 먹었어요, 우리. 뭔 가자며. 가요, 가. 집에 가자. 가자, 빨리 가야지. 이만큼 너 남았는데.
아, 너 이만큼 남았는데 가자고 자꾸 보채지 말라는 얘기지.
들고 갈까? 말씀드려야겠다.
포장해달라고.
응, 포장해달라고 말씀드릴게. 잠깐만.
포장해달라고.
진짜.
구워서 여기서 한 병 더 먹고
진짜
그러니까
가자 이 말이에요.
영철님.
약간 저 은행원이라 창구를 일찍 닫는 거야.
<laughs> 샷다
그러니까 은행원이라
닫는 시간은 지켜야 돼.
내려.
충분히 이제 영업시간이 끝났어. 예, 이 회사원들은 그게 있잖아요.
네.
예, 뭐 양해를 구해야지. 창구를 닫았어요.
네.
예, 조개 창구를 닫았습니다.
네.
포장해달라고.
응, 포장해달라고 말씀드릴게. 잠깐만.
안 통하네 이거.
아, 이거 여기서 먹고 갔어야지.
아, 가기 아쉬운데.
응?
아니에요.
가게 아쉽다고? 더 맛있고 더.
어, 들으셨으면서?
아, 잠깐만. 저 이모님 <laughs> 잠시만요.
아니에요. 아니, 장난.
장난 아닌데 뭐.
제 복분자 한 병 더 주세요.
그래.
진짜로?
그래, 이렇게 가야지.
복분자 한 병. 복분자 한 병 더 먹으면 되지 뭐.
좋아요.
응.
좋아요.
응.
더 마시고 싶었던 거지, 영철이랑. 예, 야근이네요, 지금 영철이.
그래, 이제는 속마음 좀 들어보자.
정수님이 더 있고 싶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아, 네. 그래서 좀 많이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시그널이지?
그냥 <laughs> 그지.
영철님은 다 좋은데 눈치가 없어.
야, 눈치가 없는 게 내가 남자로서 얘기해줄게. 일부러 그냥 약간 눈치 없는 척 하는 거야.
아니,
다 계산하고 있어.
왜?
계산하는 것 같은데 눈치가 없다니까요.
눈치 없는 척 하는 거래잖아.
눈치 없는 척 하는 거라니까.
그래요?
그래, 고단수야. 어.
내가 너무 붙잡아둔 것 같다.
음?
그치?
아, 감사하지.
에이. 아, 근데 왠지 현숙님 영표라는 사실 보고 마음 아팠을 것 같은데?
또 됐을까? 음.
솔직하지 못한 선택 아닙니까?
솔직하게 못. 아, 지금 이 선택이?
응.
아니?
그래?
나 진짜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데이트를.
이 선택 자체는 솔직했다는 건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만족스럽고 복잡합니다. 갑자기 또.
아,
복잡합니다. 갑자기 또.
아,
만족스러운데 되게 복잡해졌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뭔가 지금 정숙한테도 데이트하면서 뭘 많이 느낀 거야, 이제 좋은 거를
오늘 데이트하면서.
네.
또.
복잡합니다. 갑자기 또.
약간 흔들었어.
아,
흔든 건 확실해.
아, 저 강아지 한 번만.
아, 강아지 안에 있더라.
네, 여기, 여기, 여기. 아, 그 귀여워.
네.
어떡해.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가만히 있어요.
순놈인가 보다.
그런가? 너 정체가, 어우, 순놈 맞네.
아, 무슨.
아씨 뭐 한 거예요? 아니 뭐지?
너무 귀여워요. 애기야.
애기 데려갈까?
아, 그 같이 가자. 펜션에 같이 갈까?
따라올 것 같아 뭔가 예쁜 누나라서.
일로 와봐.
따라오네?
좋아, 좋아. 가자.
아.
Come on, come on. Come on, let's go. 궁디팡팡.
<laughs>
아, 어떡해. 아, 안녕. 아, 어떡해.
아 진짜 좀 좋아하는구나.
아, 너무 좋아해요, 진짜.
네, 너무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어.
에이, 무슨 오빠가 선택했는데.
오빠 자연스럽게 나오고.
고맙지.
낮술 먹으면 저래 이렇게 비틀비틀 대면서 자. 저거 약간 설렜다.
네, 약간 flirting이거든요, 저거.
나까지 약간 설렜다.
네.
아, 나도 진짜 궁금했는데.
어떤 거?
보면서 그냥.
아, 저기 나가 어떨지.
응. 아니, 그냥 아니 영철님이 궁금했다.
아, 내가?
응.
어떤 부분이?
어떤 사람일까?
야, 본인 느껴봤을 때 1박 2일 동안 느껴봤을 때 어떤 사람 같습니까?
그 11기 때 봤을 때. 간보는 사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야, 이거다.
정확해.
저거야.
야, 취하니까 아이 나오네 막.
바로 나오네.
나오네. 그래 이제 간보는 사람. 정확히 봤네.
<laughs>
<laughs>
저런 모습이 과연 영철한테 어떻게 어필이 될지.